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매주 월요일 동안 진행되는 종목 세일즈, 저 조빈 멘토와 함께 오늘도 방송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월요일인데 상당히 좀 기분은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저번 주까지 시장이 계속해서 안 좋아서 또 날씨도 비도 왔기 때문에 추웠고 또 시장도 역시 쌀쌀했었는데 지금부터는 조금 시장이 좀 훈풍이 좀 불어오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시장을 자세하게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는 현재 2055.65포인트에서 현재 0.85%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종합주가지수가 하루에 0.85% 가까이 상승하고 있다는 뜻은 일단 시장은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 또 이제 앞으로 좀 뒤에 나올 코스닥 같은 경우는 모두 시장이 좀 좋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이제 물렸던 종목들이 손실이 좀 감소되거나 본전가까지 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현재 확인해 보도록 하겠는데 삼성전자가 0.13% 하락 중에 있고, 그리고 한국전력이 0.53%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가 2.22% 상승 중에 있고, 자, 현대차 같은 경우가 2.22%는 상당히 좀 많이 상승하는 편이네요. 그렇죠? 2.2%까지 상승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삼성물산이 0.33% 상승하고 있고, 네이버가 2.29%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전고점을 좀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고, 지금 강하게 시장이 떨어지던 이제 저번 주부터도 이제 무시하고 올라갔던 경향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2.32% 상승 중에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우가 0.92% 하락 중에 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3.98% 상승 중에 있네요. 자, 오늘 현대차하고 현대모비스, 기아차 쪽에 조금 흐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이 2.71% 하락 중에 있어서 좀 폭을 좀 큰 상태로 하락을 좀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종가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0.47% 상승 중에 있고, 다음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도 역시 계속해서 요즘에 이제 많이 관심을 좀 받고 있는데, 철강 관련주가 그동안 이제 불황 때문에 안 올라갈 것이다라고 했지만은 포스코 역시도 2.81%로 오늘도 강한 상승이 좀 나타내고 있고, 신한지주가 1%대, 은행주죠. 은행주가 1%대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SK텔레콤, LG화학, 기아차가 각각 2%, 뭐 1% 정도 상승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종합주가지수를 보면은 이제 오늘 오히려 이제 삼성전자는 조금 상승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삼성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 대형주뿐만 아니라 이제 코스피에 속해 있는 중소형주까지도 오늘 흐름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나마 이제 손실 봤던 부분을 조금 조금씩 감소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현재 679.25%로 25포인트로 0.35% 상승 중에 있는데, 일단은 종합주가지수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상승 폭이 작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봉 형태는 음봉이기 때문에 시가로 붙였던 떨어진 모습이고요. 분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아침에 이제 시가가 떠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680포인트까지는 올라왔었는데 그 뒤로는 이제 11시까지 계속 떨어지다가 그 흐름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후장 들어서는 또 어떻게 바뀔지 또는 오후장 들어서는 어떻게 이제 흐름이 전개될지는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가총액에서는 이제 셀트리온이 0.92%, 1%대 강세를 좀 나타내고 있고, 카카오가 0.12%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CJ ENM이 보합권 쪽에 유지되고 있고요. 메디톡스가 1.550% 하락 중에 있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 오늘은 다 좀 음봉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코미팜이 0.29% 하락 중에 있고요. 다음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엔이 0.68% 하락 중에 있고, 바이로메드가 1.32%, 바이로메드 역시도 제약바이오 쪽이죠. 1.32%, 그리고 파라다이스가 1.43%까지 좀 하락이 나오고 있네요. SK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1% 나오고 있고, 휴젤 같은 경우는 3%가 좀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휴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좋지 않았더라도 상승이 좀 나왔던 종목이고, 이제 실적이 역대 최저 이제 최고가라는 그런 내용에 동반해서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좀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투스가 게임 대장주인데 오늘은 좀 보합권에 유지되고 있죠. 0.27% 약하락을 나타내고 있고, 케어젠이 0.51%, 그리고 코오롱생명과학이 뭐 보합권 정도, 이오테크닉스가 2.14%, 그리고 GS홈쇼핑이 0.56% 상승 중에 있네요. 자, 일단은 시가총액 대형주를 보니까 이제 코스닥은 이제 상당히 좀 흐름이 좀 부진했던 모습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현재는 코스닥이 조금 흐름이 부진해도 코스닥은 전체로 보면은 이제 바닥 그 박스권의 하단이기 때문에 저는 코스닥을 조금 더 눈여겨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황도 여기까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제가 그동안 추천했던 종목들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BS 컨텐츠 허브가 있습니다. 그리고 윈스, 그리고 한일 단조, 그리고 웰크론 강원, 그리고 KB 오토시스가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BS 컨텐츠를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BS 컨텐츠는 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가격이 8,700원, 8,200원까지는 좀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시장이 좀 반등이 나오더라도 8,200원까지는 떨어져야 그때부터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8,200원까지 일단은 내려갔다가 올라오길 좀 기다리셔야지 손절 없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200원이 오게 되면은 제가 물을 타셔도 된다. 그리고 또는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된다. 그렇게 해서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BS 컨텐츠 역시도 계속해서 홀딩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8,200원까지 내려오지 않고 올라가면 더 좋은 겁니다. 8,200원까지 내려오지 않고 올라가면 본전에서 나오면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SBS 컨텐츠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는데 다음도 윈스입니다. 윈스는 그게 가격이 좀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시장이 빠졌는데도 가격이 크게 변하진 않았기 때문에 현재 11,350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은 11,500원에서 12,000 라인을 계속해서 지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두면은 이제 목표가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윈스 같은 경우도 그대로 홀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물량을 늘리기 때문에 이 가격 아래로 심각하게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윈스 역시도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볼 것은 한일단조도 봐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한일단조 같은 경우는 시장과 함께 같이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시장이 시작이 되거든요. 이제 코스닥 시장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코스닥 시장이 이제 반등이 나옴에 따라 한일단조도 같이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더 기다린다라면은 다시 본저가까지에다 수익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일단조 역시도 홀딩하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웰크론 강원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웰크론 강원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는 보합권에 있는데 지금 매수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웰크론 강원 지금 혹시나 처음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혹시 신규 매수로 들어가셔도 되고, 목표가는 역시 뭐 저번 주 이제 2,905원에서 3%인 뭐 3,100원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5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웰크론 강원도 역시 홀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 주에 추천드렸던 KB 오토시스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KB 오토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6,900원쯤에 이제 차트를 좀 매수를 하시라고 좀 드렸었는데, 6,900원 언저리 밑으로 내려오질 않았기 때문에 사실 매수가가 터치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거기까지 내려오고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됐는데 거기까지 조금 아쉽게 내려오지 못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저는 포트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KB오토시스가 다시 매수가로 내려온다는 뜻은 저의 매수가 밑에보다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매수를 안 하신 거니까 포트를 아예 빼도록 하겠고, 다시 기회가 오면은 제가 KB오토시스를 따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AS 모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주일에 3% 공략하는 저 조비 포트폴리오, 여기서 AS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조비 멘토와 함께 앞으로 3% 수익을 딱 이게 간단하게 먹을 이제 종목들을 추천하기 이제 저는 저번 주부터 좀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종목에 3% 좀 달성을 해서 꼭 수익이 날 수 있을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요즘에 시장도 이제 확실히 좋아졌기 때문에 저번 주보다 저저번 주에 나갔던 종목들보다 훨씬 빠르게 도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 한번 봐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KT스라는 종목인데요. 일단은 KT스 잘 들어보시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소형주고 일단 유명한 종목은 아닙니다. 근데 오늘 어떻게 추천을 하게 됐는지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항상 이제 살펴보는 것이 재무제표가 좀 될 것 같은데요. 재무제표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재무제표를 보는 이유는 주가 상승을 이제 예측하기 위해서 본다라기보다는 이제 재무가 안 좋은 게 있고 재무가 좋은 게 있다라면은 굳이 우리가 재무가 안 좋은 종목을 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무 좋은 종목을 골라왔습니다. 자, 매출액이 4천억대로 이제 계속해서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4천억, 4천억, 그리고 이제 반분기가 2천억이니까 1년치를 이제 두 배를 곱하면 4천억쯤 매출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매출이 4천억, 4천억이라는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4천억이 매년 나오고 있다. 그 말은 다시 말해서 사업에 어느 정도 안전한 어떤 사업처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불황일 경우라도 이런 종목들은 이제 시장의 그 거래처가 안전하게 있기 때문에 매출이 감소할 가능성이 좀 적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1%, 그리고 조금 더 이제 1%, 요번에 이제 3%를 좀 기록하면서 매출액이 이제 3배 가까이 좀 증가를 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3배 가까이 좀 증가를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보율 정도인데, 유보율이 한 700%에서 한 800% 정도 나오니까 상당히 많죠.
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가 현금화 해놓고 있는 수치를 나타내는 이제 지표인데요. 그러니까 유보율이 많다라는 것은 이제 현금, 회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으면 좋겠죠. 그리고 이런 유보율과 반대되는 이제 지표가 바로 부채잖아요. 빚, 쉽게 말하면 빚이잖아요. 빚이 많으면 좋은 건가요? 아니면 이제 좋은 건가요? 빚이 없는 게 좋겠죠. 그래서 빚도 보도록 하겠는데, 빚도 한 600억, 500억, 600억 정도 나옵니다. 한 매출이 2천억 나오는데 빚이 600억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빚을 다 갚을 상환 능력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일단은 재무제표로서는 아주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T스라는 종목이 일단은 이제 난소, 이제 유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좀 보도록 하겠는데, KT스는 이제 영어로 이렇게 말씀을 KT, 그리고 이즈르 이에 이제 한국말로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KT는 다들 아시죠? 맞습니다. KT는 통신 사업을 하고 있는 SK텔레콤, KT, LGU 플러스 중에 KT입니다. 그 KT고요. 그리고 이제 그 KT 중에서도 어떤 사업을 담당하냐면 고객 서비스 사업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전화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KT 이제 번호 궁금한 것도 또 번호 이동 또는 이제 앞으로 이제 보험 같은 것들, 뭐 핸드폰 보험들이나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질문들이 있잖아요. 그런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게 고객 서비스 사업이 가장 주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 컨택 사업이라고 해서 이제 고객이 새로운 어떤 이제 사업을 조금 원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1대1 상담이 가능한 기업이 이제 그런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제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통신 정보 사업이라고 해서 이제 그 와이파이나 또는 뭐 기계, 수신 기계 그런 사업들을 이제 설치하고 또는 이제 수거하는 역할을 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통사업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지점을 여러 개 놓고서 여러 가지 이제 소 액세서리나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분야를 하는 거는 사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껌을 팔더라도 매출이 잘 나오면은 상관은 없거든요. 껌이라고 해서 무시 못할 게 아닙니다. 그렇죠? 매출이 잘 나오면은 껌도 장사가 잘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KTS 사업 분야 이게 뭐가 뭐 특별한 건 없는데 라고 하지만은 매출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잘 나온 걸 물론 주식을 판단하진 않지만은 일단은 기업은 안정성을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는데 다음은 일간 차트입니다. 자, 일간 차트인데 이걸 왜 가져갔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무제표로는 주가를 판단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3개월, 6개월 단위로 이제 새로 갱신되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주가를 판단하기는 좀 어렵겠죠. 보통 이제 차트를 통해서 확인하는데 차트, 이번에 시장이 떨어져서 아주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떨어진 게 얼마나 많이 떨어졌냐면 보통 이 검은색 선이 밑에 하단에 진하게 하나 있을 겁니다. 이 검은색 선의 밑에 오게 되면은 주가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반등이 나오게 되는데 이 검은색 선을 이제 꼬리를 달고 터치를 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음봉인 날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상당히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가져와 보도록 가져왔습니다. 재무제표가 안전하고 가격이 싸게 되면은 다시 올라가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추천드려봤고, 이번에는 이제 아까는 KTS의 일간 차트를 보여드렸고 오늘은 지금은 현재 KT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왜냐면 KT가 잘 돼야지 KTS가 주가가 잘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KTS 이제 종속 편입되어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KTS. KTS의 연봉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가 아니라 연봉 차트입니다. 보통 제 연봉 차트는 이제 오랫동안 도대체 KT가 몇 년 동안 떨어진 거죠? 5년 동안 떨어졌네요. 5년 동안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아무도 견딜 수가 없어요. 5년 동안 주가가 하락하는데 이제 손실이 나도 5년이나 긴 시간을 버티고 그래도 아직까지 올라오지를 못했어요. 여기서 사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개인 투자자분들은 다 손절을 치셨고, 그리고 지금 매집이 충분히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줄고 있죠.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뜻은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를 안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양봉이 하나 나오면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잘 올라갈 텐데 KT를 사자가 아니라 내년부터 잘 올라갈 거면 KT에 종속되어 있는 가벼운 시가총액 종목들을 사면 더 빨리 수익이 날 것이잖아요. 아무래도 무거운 종목보다는 가벼운 종목이 수익이 잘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KT의 일간 종목인데 오랫동안 빠지다가 이제부터 이제 흐름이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KT가. 그러면은 이제 뭐 엄마가 잘 올라가면은 거기에 대한 자식들도 잘 올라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KTS도 한번 일봉 차트로 한번 주가 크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T가 잘 올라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진 상태에서 KT가 올라가면 KTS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무제표도 문제가 없고, 그리고 아까 그 검은색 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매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로 좀 잡아드리면서 매수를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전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가는요, 3,900원 이하입니다. 자, 3,900원 이하에서만 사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에서도 상당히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목표가가 4,020원, 손절가가 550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가격 전략과 종목들 다 공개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추천드린 종목과 이전에 추천드렸던 이제 포트폴리오를 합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BS 컨텐츠허브, 윈스, 한일 단조, 웰크론 강원, KTS까지 오늘 새로 편입된 종목들이 눈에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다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KTS 이번에 좀 시장이 좋을 것 같아서 충분히 수익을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좋을 때 3% 수익을 딱 정확하게 내자 해서 KTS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BS 컨텐츠나 윈스나 한일 단조, 웰크론 강원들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신규 매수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 봐드렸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또 다음 주에 또 저도 종목 세일즈 좀 나오게 되는데 수요일에 나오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이제 기대해 주시고, 수익률에 관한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서울경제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종목 세일즈 게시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이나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이제 문의사항 1644-6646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다 살펴봤습니다. 시장도 나쁘진 않고 앞으로 시장도 저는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한 두 달, 세 달은 시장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부터 분할 매수가 들어가면 아주 좋습니다. 보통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언론에서 아직은 아니다. 그리고 또 매체에서는 아직은 위험하다 하시는데 보통 그런 자리가 최저점이라는 것을 이미 많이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한 번에 사는 것은 역시 추천할 수는 없지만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을 눈여겨보되 분할 매수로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매하면 좋을 것 같다. 한 두세 달 정도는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높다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종목 세일즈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제 또 이번 주 수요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고, 그동안 이제 봐주셔서 상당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종목 세일즈의 조비멘토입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